그래도 크다. 와. 해삼! 자, 오 분 정도 이동해서 포인트에 도착해보니까요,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생겼었고, 밑에부터 물이 드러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위쪽이 이제 여가 드러나는데, 그 여 돌틈 사이에 해삼이랑 소라, 박하지들이 숨어 있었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이제 물이 아직 덜 빠졌는데 여기에서 아마도 닻을 내리고 기다리면 물이 쫙 빠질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내리는 것 같습니다. 뭐든 잡아봐. <laughs> 아유, 여기까지 왔는데 아직 물이 덜 빠진 것 같아.
큰 배 앞쪽에.
뭐가 들어가는데?
응, 들어가자.
어딨어? 어? 또 어디 갔어? 내가 파야 될 것 같은데, 엄마? 빨리 파야 될 것 같은데? 어.
우와. 우와.
<laughs> 야, 한 마리 했다, 드디어. 야, 크다. 이게 무슨 조개야? 봐봐. 한번 보여줘. 한번 보여줘봐. 여기, 여기 보여주세요.
씻어야지, 씻어.
아, 진짜 힘들게 잡았다.
씻어봐야지.
아씨.
우와.
와, 그 조개구이집 가면은 항상 몇 마리씩 주는 거 이거구나.
그럼.
어, 그래, 그래.
어, 그러니까 이렇게 물 쭉 올라오는 거, 이제부터, 아저씨 그러는 이제부터 물이 두물물 될 때, 막 여기저기서 제가 나오려고 한대.
어, 어. 아.
그걸 잘 보라 그러더라고요. 진짜 들물 되니까 나오고.
이쪽 포인트는 처음이어서 아버님, 어머님도 좀 헤매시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고 물이 더 빠지고 나니까 그때서야 이제 여들이 좀 드러났고 그 틈 사이를 공략을 했었습니다. 어, 멀리 있던 아, 아버지가 <laughs> 멀리서 사인을 보냈는데 뭘 잔뜩 잡은 것 같은데 뭐예요? 어? 뭘 잡았어? 우우우. 그래도 개 있다, 개. 우, 개 크다, 개 크다. 개 그래도 큰데? 이 정도면?
두 마리, 세 마리.
해삼? 오, 낙지? 쭈꾸미? <laughs> 야, 그래도 아빠가 역시 뭐 좀 있네. 해삼, 해삼, 어, 한번 보여줘. 그래도 아빠가 역시네. 역시나가 역시나구만. 하긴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안 잡히면 진짜 말도 안 되지. <gasps> 우와, 쭈꾸미 해삼. 와, 또 하나 있어? 어디? 아, 한 마리 더 있다, 해삼.
야, 아빠 역시 역시나가 역시나구만. 아니, 아빠 내가 솔직히 못 잡을 수가 없다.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안 잡히면은 진짜 말이 안 되지. 아, 그렇게 바닥을 걸고 다 죽고 있어? 아니, 재밌어 아빠 이게. <laughs> 오, 못 잡았다 또. 뭐야, 또 게 잡았어? 아빠 팔에 물 들어간 거 아니야? 어, 안 추워? 물 들어갔구만, 손. 아유, 진짜 이 추운 날에 막 <laughs> 진짜 열정 하나는 진짜 인정해줘야 된다 진짜. <laughs> 어? 아빠 이거 이거 섭 아니야? 섭이네.
크네, 그거는.
크네. <laughs> 섭 같다이.
물이 들어올 때 되니까 이게 보...
하나, 여기 두 개. 어머나, 어머나.
어디야?
들어오세요. 이쪽으로 들어오세요.
어디?
저기 안에 보이시, 안 보여요? 여기, 여기 하나 있고, 여기 하나 있고, 여기 하나 있고, 소라. 여기 또 하나 있어요.
아, 오, 있었네? 오, 역시 사장님.
네.
오, 어떻게 봤어요, 이거?
그냥 보이는데요.
오, <laughs> 소라입니다. 오, 이, 네.
그랬다니까요.
소라 아니라 대숙 아니야, 대숙? 소라, 사장님, 자, 야, 역시 소라 잡으셨다. 이, 이 와중에도 그렇게 막 크진 않은데, 여기도 소라.
저기? 아, 있었어요, 저기.
아, 징징거릴 게 아니었네. 사장님은 이렇게 많이 잡으셨는데.
놀래, 졌나?
대수랑 소라랑, 아무튼 없진 않아요.
바지락이.
아빠, 찾아보니까 있긴 있어. 아. 오. 그 힘들게, 힘들게 뒤지다가 봐봐. 우와, 또 있다. 보여, 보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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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보여줘. 여기 봐봐, 여기. 오.
근데 여기 있고, 아유, 그 갖고 왔으면서도 그걸 안 입었어.
웨이더. 그걸 왜 안 입고 왔어? 뭐야, 또 나왔어? 이게 개구리구만, 아빠.
응? 근데 그
오, 그래도, 오, 여기, 여기가 노다지네. 개 둘에 소라 하나, 지금. 뭐야. 갑자기 박하지가 막 나와, 또. 뭐야, 또 나왔어? 개가 아빠 물려있나봐, 박하지가. 지금 아주 숙면 중이었는데 지금 아빠가 지금 다 깨우고 있는 거야, 지금. 응? 개가 거품 물었, 개 거품 물었다. 이게 바로 개 거품인가? 개, 개 거품 물었는데? 그, 그 개거품이 이 개거품인가? 이거 뭐야, 이거. 이거 뭐.
어우, 박하지 많이 잡으셨네.
해삼.
쭈꾸미 잡아주시고.
많진 않아.
해삼, 쭈꾸미, 뭐, 어우. 이 정도면은 아빠 밥값한 것 같아요. 사장님, 소라, 소라 같은 거랑 그 고동 이런 것만 소라 조금 하던데, 근데? 네, 대숙. 물이 들어왔습니다. 이제 물 들어왔으니까. 잡을 만치 잡았고, 음, 먹을 만치 이제 충분히 잡았으니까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결국에 또 해삼 하나 또, 마지막 해삼 한 마리 또 잡고 나오십니다. 수고하셨어요, 해삼.
망치기 노예에서
해삼! 야, 이월달이 해삼 진짜 맛있겠다, 이거.
추, 추, 추워서. 아, 그래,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역시. 아, 그래도 많이 잡으셨네.
얼마 못 주셔서.
오늘은 물이 많이 안 빠져서 그런 거죠? 원래는 더 나오는데.
예. 사람들이 많이 캐갔으니까.
아,
얼마 못 잡았어.
그래도 크다. 와. 그래도 한 소라 한 스무 마리 되지 않아요?
소라요? 스무 마리 넘죠?
아, 그래요?
네.
이야, 역시. 오.
이런 걸, 이런 걸 드셔야 돼. 큰 걸 드셔야 돼.
역시, 현지인은 다르다. 현지인의 그, 포인트 안목 보는 스킬이 확실히 달라. 이제, 이제 집에, 이제 집에 가서 삶아 먹어야죠. 이제 집으로 가서 맛있게 삶아 먹도록 하겠습니다. 톳 주시죠, 톳.
예, 이거 많이 잡았어, 이거.
아, 그거, 그거 뭐라고 하죠, 엄마?
이거, 응. 어, 뭐라 그러다 하면,
네.
아, 또 우리 사장님께서 이 큰 소라 그냥 몇 마리씩을 또 주셨습니다.
시간이 거의 없.
아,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.
어, 네.
다 있는 줄 알고.
자, 이제 잡았으니 먹으러 갑시다. <laughs> 아빠 옷 잘 어울리네. 어?
여보, 빨간색 그거 좋다.
하나 사줘야 되겠다, 이거.
멀리, 멀리서, 멀리서 확 뛰고.
바나나이트.
어, 그거. 빨간색으로 사게.
하나 사줘야 되겠다.
어.
낚시하러 다니시면서 갔다 온.
뭐예요, 사장님? 대박. <laughs> 땅콩기차.
운전해야 돼.
아, 대박. 와, 이런 것도 있어. 아, 이런 서비스 너무 좋아. <laughs> 오! 와, 좋다. 자, 이제 저희가 묵는 하늘의 펜션 도착했습니다. 펜션 전경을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서 슬로프도 가깝고 영목항도 가까워요. 어, 날이 이제 좀 풀리면 이제 여기에서 파워피샤, 우리 사장님도 파워피샤 갖고 계셔서 같이 이제 출항을 할 거고, 펜션입니다. 여기가 안내실. 아, 죽인다.
원래 이 안에가 이런 카바나로 바깥에 해놨는데 겨울이라 내 포장을 뜯어놨어.
네. 아, 여기, 여기에서 이렇게 또 할 수 있구나. 난로도 딱 있고, 와. 펜션, 숙소 한번 들어가야 돼. 숙소. 저희가 묵는 숙소. 자,
내 맘만 할래.
자, 아빠 왔어. 서빈아.
다녀오셨어요.
서빈.
네, 따뜻한 거 엄청 잘 나와.
서빈아, 잘 있었어?
내가 더워서 문 열어놨는데 닫을까?
음. 있습니다.
티비, 냉장고, 전자레인지, 밥솥. 아, 여기 오시면 맞다, 이거. 햇반과 라면, 이게 또 서비스로, 기본 서비스로 또 주신다고 합니다. 그리고 화장실 하나, 그리고 작은 방, 그리고 또 화장실 또 하나, 화장실 두 개. 이렇게. 오. 쭈꾸미. 만져봐봐. 만져봐. 만져봐. 후. <laughs> 아니, 안 무서워. 만져봐. 만져봐봐. 안 무서워. 안 무서워. 치. 라면에다가 쭈꾸미에 육수용 게 쭈라면이다.
응. 아이고, 이걸. 효빈아, 이거 줄게, 엄마가. 자, 봐봐.
너무 맛있어서 감동을 해서 그러나 본데?
무슨 밀걸로.
우와. 우와. 이거 아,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, 매워.
음.
아, 엄청 매워, 이거. 엄마가 줄 수 있으면 줬지. 너무 매워. 아, 매워.